여러분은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나요? 만약 내 배우자가 먼저 떠나간다면, 그래서 나 혼자 남게 된다면 나는 어떻게 살게 될까? 육십 대 이상 혼자 사는 이유를 조사해보니 육십 대에서는 이혼도 있지만 배우자 사망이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그런데 칠십 대 이상자에서는 배우자 사망이 칠십삼 점 칠 퍼센트나 됩니다. 이처럼 칠십 대가 되면 열 명 중 일곱, 여덟 명은 배우자 사망으로 인해 혼자 살게 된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지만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현실, 특히 아내를 먼저 보낸 남편들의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곁에 있는 배우자의 소중함을 한번쯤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본 육십, 칠십 대 이상 은퇴 생활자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영상이 있습니다. 마침내 아내가 죽었다라는 제목의 동영상인데요. 아내와 사별한 육십육 세 남성이 혼자 부엌에서 라면을 만들어 먹는 육 분짜리 짧은 영상인데 현재 누적 조회수가 팔백칠십육만 뷰를 넘고 은퇴한 부부가 반드시 봐야 하는 동영상이라고 입소문이 나면서 방문자 댓글만 사천오백여 개가 넘습니다. 이 영상의 내용을 짧게 소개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삼십 년 동안 함께한 아내가 세상을 떠났다. 그동안 잔소리 들을까봐 그동안 못 갔던 동창들 술자리부터 가야겠다. 도쿄 가부키초 캬바쿠라의 아미씨 문자도 이젠 지우지 않아도 되겠지. 밤에도 당당히 아미씨한테 연락도 할 수 있겠지. 연애도 실컷 해서 김정은처럼 기쁨조도 만들어 봐야지. 그런데 혼자 살게 되면 이렇게 자유를 만끽할 줄 알았는데 내 현실은 정반대다.
이 남편의 현실은 어땠을까요? 상실감에 휩싸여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이 오 년 세월이 그냥 흘러갔다고 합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친구가 톡을 보내와도 관심도 없고 그렇게 많이 만나던 술집 여자 문자도 다 차단하고 이제는 매일 집에서 맥주를 마시는 것이 일상이라고 합니다. 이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혹시 당신의 배우자가 건강하게 살아있다면 그것만으로도 축복이고 행복한 사람이다라고 말이죠. 영상에는 인생 말년 부부에게 닥칠 일을 리얼하게 알려줘서 감사드린다. 중반부부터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어제 남편과 부부싸움을 했는데 얼른 화해해야겠다. 겪어보지 않으면 절대 알 수 없는 상실감. 나도 아내를 잃고 지옥에 떨어진 듯 했다는 등 공감과 감사 댓글이 넘치는데요. 이처럼 우리가 배우자를 잃고 나면 그 상실감, 우울감은 물론이고 일상 전체가 달라집니다. 특히 남성들은 아내보다 그 정도가 훨씬 심각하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배우자가 먼저 떠난 다음 혼자 남은 남편은 어떤 삶을 살게 될까요? 그분들의 현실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째는 예상치 못한 이별로 인한 정서적 고립과 상실감입니다. 오늘도 아내가 차려준 밥을 먹는다고 생각하며 일어났지만 주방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것이 아내를 먼저 보낸 남편들의 이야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보통 남자가 여자보다 수명이 짧기 때문에 남편들이 먼저 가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나올 때는 순서가 있지만 갈 때는 순서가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기대수명이 남성은 팔십 점 오칠 세, 여성은 팔십육 점 사이 세로 평균적으로 여성이 육 년 정도 더 오래 산다고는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통계일 뿐이고 아내가 먼저 가는 경우도 많이 있죠. 칠십 대 고춘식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날도 참 평범한 아침이었어. 아내가 부엌에서 아침밥을 준비하면서 늘 하던 말처럼 물었지. 여보, 오늘 저녁엔 뭐 드시고 싶으세요? 근데 내가 괜히 짜증을 냈어. 아무거나 그렇게 퉁명스럽게 말했지. 피곤해서 그랬는지 기분이 별로여서 그랬는지 지금 생각하면 왜 그랬는지도 모르겠어. 그게 아내와 나눈 마지막 말이 될 줄은 몰랐지. 시장에 간다고 나섰는데 교통사고가 나서 그렇게 영영 못 돌아왔지. 사십 년을 같이 살았는데 말이야. 숨소리만 들어도 무슨 생각하는지 알던 사이였는데 마지막 말이 고작 아무거나였다는 게 지금도 마음을 후벼 파. 한동안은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착각했어. 부엌에서 아내가 아침 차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고 여보, 일어나요 하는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더라고. 근데 눈 떠보면 조용한 집이야. 냄비도 안 끓고 밥 냄새도 안 나고 그 정적이 사람을 미치게 해. 일 년, 이 년 시간이 그렇게 흘러도 그리움은 조금도 줄지 않더라고. 견디기가 참 쉽지 않았지. 이젠 아내 사진 앞에 인사하는 게 습관이 됐어. 여보, 오늘 날씨 참 좋네. 여보, 나 밥 먹고 왔어. 그렇게라도 말 걸고 나면 하루가 조금은 덜 외롭지. 사람이 혼자 남으면 말을 걸 대상 하나가 그렇게 그리워. 그게 사진이라도 좋더라고.
여러분은 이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불의의 사고로 아내를 잃은 어르신의 상실감이 느껴져 저도 글을 읽는 내내 마음이 안 좋았는데요. 이렇게 예상치 못한 이별은 특히 남편에게 큰 상실감을 준다고 합니다. 특히 마지막에 다툼이 있었다면 죄책감이나 후회는 더 깊어지겠죠. 이렇게 오랜 시간 함께한 배우자를 잃는 것은 정체성의 일부를 잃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아침에 함께 일어나고 식사를 나누고 하루를 정리하던 대상이 사라지는 충격은 클 수밖에 없는 것이죠. 둘째는 생활의 공백과 무기력입니다. 그동안 아내에게 의존성이 컸던 남편일수록 생활에 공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삶 자체가 무너지는 거죠. 서울대학교 노년학 연구소 연구에 따르면 남성 어르신들의 하루 일과 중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이 아내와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아침에 나를 깨워주는 사람, 약 먹을 시간을 알려주는 사람, 하루 종일 대화를 나누는 사람, 계절마다 옷장을 정리하고 그에 맞게 옷을 챙겨주는 사람, 명절이나 가족 생일을 기억하고 미리 준비하게 해주는 사람, 그런데 이렇게 하나부터 열까지 나를 챙겨주던 아내가 없다면 삶은 무너질 수 있다는 겁니다. 몸이 많이 쇠약해져 평소 먹는 약이 많았던 팔십 세 이영수 할아버지는 아내가 매일 아침에 먹는 약, 점심에 먹는 약, 저녁에 먹는 약을 늘 챙겨줬는데 이제는 챙겨줄 아내가 없으니 약을 어떻게 언제 무엇을 먹어야 되는지 몰라 이제는 책상에 모두 펼쳐놓고 신경 써서 드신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깜빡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이 할아버지는 그동안 내 아내는 어떻게 나를 그렇게 세세하게 챙겨서 약을 줬을까 너무 감사한 마음을 뒤늦게 느꼈다고 합니다. 배우자는 단순한 동거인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인생의 공동 작가입니다. 그 사람이 떠나면 삶의 이야기도 잠시 멈춰섭니다. 특히 남편에게는 그 빈자리가 더 크지요. 세 번째는 고립되는 삶입니다. 칠십 대 김모 할아버지는 오늘도 편의점 삼각김밥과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웠다고 합니다. 오십 년 동안 아내가 차려준 밥만 먹다 보니 막상 나는 주방이라는 공간 자체가 너무 낯설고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편의점에서 끼니를 대충 때운 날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최근 한 조사에서 홀로 된 남성 어르신 열 명 중 여덟 명은 하루에 한 끼도 제대로 된 식사를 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지금의 칠십, 팔십 대 남성 어르신들은 대부분 가사노동을 여성의 역할로 여겼던 세대입니다. 그러다 보니 평생 밥 한 번 안 해본 분들이 많습니다. 배우자 없이 밥을 차리는 방법 자체를 모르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결국 주방도 낯설고 밥을 하는 방법도 모르다 보니 가장 편한 인스턴트 식품이나 간식거리만 먹게 되고 건강도 안 좋아지는 것이죠. 우리가 살면서 이별이든 사별이든 혼자가 되는 시기가 반드시 옵니다. 특히 아내가 먼저 가고 남편이 혼자 되었을 때는 오늘 보신 것처럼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홀로서기 연습, 현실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 가사분담과 취미생활입니다. 아내가 있을 때부터 가사를 분담해서 청소도 요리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평소 식사 준비나 청소는 물론이고 빨래, 세탁기도 한 번도 돌려보지 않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갑자기 혼자가 되면 막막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들을 미리미리 익혀두시면 혼자 됐을 때 그나마 감당이 된다는 겁니다. 함께 있을 때부터 취미생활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배우자가 없어도 내가 즐길 수 있는 운동 문화생활을 갖게 되면 아내와 사별 후에도 활력을 잃지 않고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회적 관계 유지. 외로우면 안 됩니다. 종교활동도 좋고 동창회 모임, 사회봉사단체도 많이 있으니 이런 곳에 적극적으로 찾아다니는 것이 좋습니다. 자녀와도 적정한 거리에 소통을 유지하는 편이 좋은데요. 보통 아내가 먼저 가게 되면 남성들은 자녀와의 관계가 더 멀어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솔직하게 보고 싶다고 말하고 자녀와도 적절한 소통을 이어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삼. 재정자산관리.
보통 여성들이 노후 준비에 대해 적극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상대적으로 남편들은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내가 먼저 가게 되면 혼자 남은 남성들이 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평소에 자산운용이나 연금, 보험에도 관심을 가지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필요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오늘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시니어님들께 더욱더 도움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